이렐이나 카밀 나올 것 같은데? 볼리베어? 아, 볼리베어 상대법 다시 찍는다 이거. 자, 시간왜곡 물약을 들면은 먼저 이거 부패 물약부터 가줍니다. 아, 이게 저번에 볼리베어 상대법을 한번 했는데 그때는 진짜 리메이크 딱 되고 리메이크 직후 딱 볼베 개쓰레기였을 때 그때 찍어가지고 아, 언제 한번 다시 찍어야겠다, 버프된 거. 아, 볼베 같은 경우에는 W를 두 번 맞아주면 안되죠. 아, 나 그걸 뼈방패를 잘못 들었다. 재생의 바람을 들었어야 되는데. 라인 푸시를 할 수가 없어요. 저 볼베 저거 패시브 때문에. 어차피 밀리는 라인이 돼가지고. 그러니까 일단 최대한 받아 먹으면서. 아, 볼베는 뭐 특별한 템 없이 그냥 태불망부터 먼저 가주면 됩니다. 볼베가 아마 Q 이속이 너프가 됐을 거예요, 좀 전에. 그러니까 오른 Q를 맞으면 볼베가 아예 접근을 못할 정도로 느려지니까 달려올 때는 Q를 쓰고 피해주고 스킬 좀 빠졌다 싶을 때 그때 딜교를 해야 됩니다. 니달리가 너무 가졌어. 뒤로 돌아가지 말지. 그럼 Q 이속이 빨라지는데. 점멸 뺐으니까 뭐. 포탑 어그로가 왜 나한테 걸렸지? 아, 포션 데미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부패 물약 빨고 때리다 보니까. 일단 볼베가 Q를 쓸 때 W를 정확히 써줘야 돼요. 그래야 좀 스턴 시간 동안이라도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풀리고 나서 바로 평타를 칠 수 있으니까. Q스킬이 온다, 얘가 스턴 걸로 온다, 그럼 W를 바로 맞받아 쳐줘야 됩니다. 그리고 볼베 육 렙 됐죠? 진짜 피관리 중요해지는 거예요. 얘가 다이브가 매우 자유로운 거 알고 있잖아요, 다들. 궁 때문에. 어차피 볼베는 패시브 때문에 라인이 알아서 밀리게 돼서 상대 갱만 조심하고 하면 되니까 볼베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만, 방금 airborne 됐거든요. 상대는 못 때리고 나는 때리고 이런 딜교 해줘야 돼요. 한 번 들어가는데 계속 싸우면 힘들어요 이거. 니달리 오니까 계속 합시다 이거.
킬은 뭐 딜러 주면 좋죠. 확실히. 볼베궁 확실히 없다는 거 알고 플래시도 없다는 거 아니까 정글 부는 피킬이죠 이거. 자, 이제 좀 수비적으로 갑시다. 한번 닦고. 오른이 진짜 사 티어 똥챔이라서 누구든 진짜 솔킬이나 뭐 갱 와서 한번 땄다면 그것만 일 킬만 따도 진짜 잘한 거니까 그 이후에는 수비적으로 플레이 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어차피 한타를 보면 되는 챔프라서 오른은 볼베 패시브 때문에 계속 라인 밀리죠. 어쩔 수 없이. 그니까 뭐 볼베 라인전은 솔직히 오른이 그렇게 의미 있는 딜교를 할 수가 없어요. 스턴도 있고 피흡도 있고 이 스킬에 쉴드도 가지고 있어서 버티기만 해도 진짜 잘한 거고 솔킬 한 번에 땄다면 진짜 잘한 거예요. 얘가 이 스킬이 좀 빠졌으니까 계속 싸우면 W를 뜯기게 되고 뭐 안 하기에는 조금 그러고, 아 어차피 라인은 계속 밀리니까 갱을 부르는 게 최선이에요. 물론 지금 라인전 거의 끝난 단계라서 뭐 굳이 의미가 없지만 이렇게 저지불가로 얘가 씹으니까. 근데 이게 어차피 난 초시계가 있어. 이렇게 갱을 불러서 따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오른은. 근데 나 강화템 나올 시점이라서 안 죽을 텐데? <laughs> 볼베가 딜 간 거 아니면 그렇게 센 건 아니거든요. 볼베가 정령 형상을 먼저 가서 딜도 그렇게 안 나오고. 자, 볼베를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서로 솔킬을 따기 힘든 존재예요. 오른이든 볼베든. 근데 다만 라인전 단계에서는 볼베랑 계속 싸우고 피관리를 못하게 된다면 육 렙 찍고 나서 다이브가 올 수도 있어요. 상대 정글이나 아니면 혼자서 다이브를 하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피관리가 되게 중요하고, 피관리만 잘한다면 볼베한테 웬만하면 솔킬을 따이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오른도 어차피 솔킬을 못 따니까 라인전 단계에서는 그냥 미니언만 잘 챙기고 볼베 패시브 때문에 어차피 라인은 밀리니까 밀렸을 때 우리 정글을 불러서 킬을 따내는 게 제일 바람직한 방법이에요. 일단 라인전은 그렇게만 하시면 되고, 한타 때는 뭐 볼베랑 마주칠 일이 거의 없을 거니까 볼베도 우리 원딜 물러갈 거고 오른도 상대 원딜 물러갈 거니까 한타 때는 뭐 그렇게 뭐 신경을 안 써도 된다. 볼베는 진짜 어려운 상대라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뭐 아 쉬운 상대다 이렇게 말하기도 애매한 존재라서 제가 했던 것대로만 하면 그래도 중간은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